할렐루야. 마이크 켜주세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최고 영광 받으시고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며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또 기다린다는 확신 가지고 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복음을 또 우리 현장에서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렘넌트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제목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아멘. 자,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예요? 여러분을 누가 기다린다고 하고 있어요? 모든 피조물들이 여러분 복음 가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교회에 올라와 보니까 뭐가 바뀌어졌어요? 뭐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어땠, 어땠어요? 계단이 지저분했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깨끗하게 다 덮었어요. 근데 그 속에는 지금 상태가 뭐예요? 그 속에는 지금도 지저분해요. 자, 우리는 원래 아, 진짜 이 지옥에 가야 되고 재앙 가운데 있어야 될 죄인인데 우리를 뭘로 다 덮었어요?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다 덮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바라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지난주에 우리는 무슨 영을 받았어요? 양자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뭐라고 해요? 아까 우리 성교가 아, 왕제가 있나? 우리 아빠 아버지는 저분이 아니라 누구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섭섭하지 않습니까? 아, 강하게 얘기하겠어요, 다. 자, 그래서 어, 정시기도 하면서 응답 받았어? 자, 우리 유업이가 뭐라 했어요? 갔다 오너라. 자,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자, 오늘 제목이, 지난주 제목이 하나님의 양자영, 하나님의 양자, 양자의 영.
이 양자란 말은 이 안에 하나님의 자녀란 뜻도 있고 또 뭐를 받을 수 있어요? 상속을 받을 수 있어요. 자, 따라서 합니다. 양자의 영, 그것을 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이 상속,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보관해야 될 뭐가 있어야 되냐면 창고가 있어야 돼. 창고가 조금 하면 어떻게 돼? 조금밖에 없어요. 집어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 상속자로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받을 보물, 보물고, 보물고, 고자가 뭐예요? 창고할 때. 그 다음에 군기고, 군기. 군기가 뭐야? 무기를 그 안에 집어넣은 창고. 자, 이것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창고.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물고 군기고 그런 창고를 다 바벨론 특사에게 다 보내줬어요. 자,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아서 저장할, 따라서 합니다. 보물고, 군기고, 창고. 자, 우리는 오늘 뭐를 지금 캐내는 시간이에요? 보물. 보물이 뭐예요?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 이거를 여러분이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저장하는 이 보물고가 있어야 됩니다. 자, 군기고가 뭐예요? 군기고? 어떤 무기가 있어야 돼? 여러분 현장에 가면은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전신갑주, 전신갑주, 영적 싸움할 수 있는 이 전신갑주를 갑옷과 흉배와 방패와 이 칼을 보관해야 될 뭐가 있어야 된다고? 군기고, 무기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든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그런 대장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하늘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 다니엘에게는 지혜를 또 지식을 통달하게 하고 또 모든 지혜를 통찰할 수 있는 하늘의 지혜, 하늘의 지혜, 지식, 또 하나님이 빛의 경제, 이것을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면 이거를 보관할 창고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 붙잡고 아, 왕하 이십 장 십삼 절이죠. 왕하 이십 장 십삼 절. 자, 우리는 어떤 하늘 배경에 이 축복을 우리가 확신하고 보관해야 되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 아람 군대보다 더 많다고 했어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 자, 그게 뭐예요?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 자, 이게 뭐예요? 천군 천사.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여러분이 어디 가든지 위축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으니라. 자, 이런 왕하 육 장 십육 절. 여러분 최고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 보니까 아침부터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런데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얻는 게 어떻게, 어떻게 돼요? 얻는 게 없어. 빈배야, 빈배 인생, 빈손 인생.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따라서 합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자, 여호와의 열심, 열성, 열성이 이 일을 이루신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신다. 왕하 십구 장 삼십일 절에 전 이런 말씀들이 너무 좋아요. 목사님 체질이 막 부지런하고 또 이렇게 열심 체질일까요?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니면 좀 약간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왕제 이야기해봐. 어? 이게 뭐야? 동의한다는 말이잖아. 자, 이제 이 말씀 너무 좋아요. 나는 좀 부족하고 약간 좀 게으른 편이고 약간 좀 소심한 편인데 여호와 열심히 일을 이루신다고. 아멘. 우리 교회 또 우리 귀한 중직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일을 행하고 성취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어디 내 일에, 내 공부에, 내 산업에, 또 내 교회 이 섬기는 일에 여호와 열심히 일을 이루신다고. 아멘. 그것도 열성을 가지고. 나는 이게 좀 약간 좀 그러는데 하나님이 막 땡기시면서 이렇게 미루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빈배일까요? 만선일까요? 만선이에요. 우리는 이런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 밤에 뭐가 나타나요? 여호와의 사자가 사자가 앗수르 군사 몇만 명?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에 송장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싸우지 않고 하나님 승리하는 자입니다. 아멘. 뭐 싸울 필요가 없어요. 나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 있는 군기고를 사용해서 우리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 여러분 책으로 축복받고 이 누리, 이 복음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약속의 말씀을, 그리고 여러분이 보물 창고에 있는 보물고에 있는 그 약속의 보물의 말씀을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실행하세요. 약속의 말씀을 응하게 하실 때 때까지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응하게. 자, 응하게가 뭐예요? 응가야? 자, 응답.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행하신다는 거예요. 실행. 하나님이 말씀 주시고 우리는 믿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실행을 하십니다. 아멘. 이번 십이월 이십육일 날 임직식 하나님이 말씀 주시고 하나님이 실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따라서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실행하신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미리 또 우리에게 이 증거와 응답을 넘어선 사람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 이 임직식 말씀을 미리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반드시 실행하십니다. 붙잡는 우리 중직자들, 또 임직자들, 우리 전 성도들, 하나님 우리는 이 증거, 응답을 뛰어넘는 또 하나님이 그런 뛰어넘는 넘어선 사람들이라 있습니다. 자, 하나님 이 말씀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언약의 말씀을 오늘도 보물고에, 여러분 또 현장에서 영적 싸움할 여러분 무기를 군기고에 담으시 바랍니다. 이제 오늘 헌주가 우리 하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몇 주 전에 보물고에 있었던 거야?
어? 한 삼 주 됐나? 아, 근데 헌주가 계속 이 지난 말씀까지 계속 묵상하고 있나 봐. 지금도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 유튜브 안 해야 되는데. 자, 능히 승리하게 하십니다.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고 암송해 보세요. 하나님이 실행하십니다. 나는 할 수, 할 수 힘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밤에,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는 그 밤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의 창고에 이 보물을 오늘도 여러분 창고에 잘 쟁여놓아서 필요할 때 그 말씀을 사용하고 다른 사람 살리는 증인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칠십 인 중직자 시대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야베스 그 어머니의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지역을 넓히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십 년 동안 가련지교회, 상도지교회 동동동 있었는데 이제 뭐예요? 동이 아니라 교구로. 아멘. 따라서 합니다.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그러니까 가련지교회 장로님들이 많이 있어도 다 무슨 지교회? 가련지교회. 지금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합니다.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근심이 없게 하시는 복을 허락하셨다. 자, 역대상 사 장 십 절이에요. 여러분, 칠십 인 중직자, 우리 렘넌트들, 여러분의 지경이 바운더리가 넓어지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이 이 언약자 기도할 때 주의 손이, 주의 날개가, 주의 은혜가, 주의 빛이 임하게 이 언약 말씀 붙잡으면 하나님이 막 열성을 가지고 성취하십니다. 천사를 보내줘. 그 말씀을 반드시 실행한다는 거. 우리 믿고 기도할 때 나의 지경이 하나님이 넓어지게 하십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축복을 누릴 보좌 화, 이것이, 자, 이게 다 보좌의 축복이에요. 이것이 이 축복 누릴 증인의 그릇. 증인. 여러분은 증인이고 그릇 준비하는 겁니다. 그릇 준비. 자, 칠십 인 중직자 앞으로 여러분들 지경이 넓어지고 또 그릇이 넓어진 여러분에게 이제 어떤 우리가 언약 붙잡느냐? 자, 이해하고 수용, 초월하라. 자, 막 작은 거 가지고 막 싸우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냥 양보하면서 이해, 수용, 초월하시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상 십칠 장 이십구 절. 다윗이 전쟁터에 갔는데 형들이 너 여기까지 와가지고 찝쩍거리냐, 양이나 치고 있지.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했을까요? 어찌 뭐야? 이유가 없으니까. 다 하나님의 큰 계획과 이유를 알기 때문에 작은 거에 그냥 이해, 수용, 초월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집니다. 따라서 합니다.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자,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이 세상에서 통과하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 증인의 그릇은 뭐냐? 자, 품으라. 뭐 하라고요? 따라서 합니다. 품으라. 자, 뭐를 품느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 장 오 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이 안에 다 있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우리는 사람을 품습니다. 뭐를 품다고요? 사람을 품으라. 하, 마음에 안 들어. 하, 보니까 하는 행실이 뭐예요? 뭐가 없어? 뭐가 없어요? 어? 세, 세 가지. 아, 네 가지. 네 가지가 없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때가 되면 되어집니다. 따라서 합니다. 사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자, 그리고 섬기라. 섬기라. 나는 대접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자고라는 거예요. 자고, 자고. 자고가 뭘까요? 자기를 높이는 거. 자기를 높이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팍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섬기라. 큰 자는 뭐 하는 자라고요? 섬기는 자. 큰 자는 섬기는 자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따라서 합니다. 큰 자는 섬기는 자이다. 자고하는 자는 낮아지게 돼 있다. 자, 여러분 빨리 우리는 하나님 나라 세상 계산 방법하고 하나님 나라 계산 방법하고 너무 틀려요. 그래서 우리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팍 높이는 그런 증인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함께해라. 함께하라. 한 사람이면 어떻게 돼요? 패하게 돼요. 두 사람이면 조금 맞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겹줄은 어떻게 돼요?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세 겹줄. 그래서 우리는 항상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또 그런 함께하는 그런 지도자의 그릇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하라. 겸손하라. 뭐 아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또 목사님은 늘 잠언 몇 장 몇 절이에요? 이십이 장 사 절. 겸손과 여호와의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자, 다 그렇게 성취되어집니다. 자, 보물 창고에 여러분 잘 보관하고 여러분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겸 버리라 했습니다. 버리라. 자, 버리라. 뭐를 버려야 될까요? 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서 어떻게 하라고요? 버리라. 또 우린 맡겨놓고 어떻게 해요? 다시 또 주섬주섬 쌓아가지고 다시 염려를 또 가지고 오잖아요. 주야, 이거 이 문제 해결했어요. 주님 앞에 맡깁니다. 다 내려놨어. 아멘 하고 끝날 때는 어떻게 해? 다시 보자기 펴가지고 염려 걱정을 다 해가지고 싸매가지고 또 가는 거 끝났습니다. 자, 따라서 합니다. 버리라. 상처를 버리라. 자존심을 버리라. 내 주장을 버리라. 염려를 버리라. 자, 우리는 버리라 했어요. 자, 이 사람이 보좌화의 축복을 아, 누리는, 나를 보좌화시키는 거라 했습니다. 자, 우리는 기도로, 기도를 어떻게 해요? 기도를 누리라. 자, 누리라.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 여호와의 열심, 주의 사자, 이 하나님의 말씀 응하는 것. 자, 이게 보좌와 시공간, 초월과 빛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축복을 기도로 누리라 했습니다. 기도로 누리라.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더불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자, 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기다리라. 여덟 번째, 기다리라. 자, 기다리는 게 힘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뭐하라고요? 기다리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러면 그 말씀을 응하게 실행하신다. 그리고 여호와 열심히 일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나라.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도전하라. 따라서 합니다. 도전하라. 성령 충만함으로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복음과 전도 선교 여러분 도전하는 그런 축복을 누립니다. 따라서 합니다. 이해 수용 초월하라. 품으라. 섬기라. 함께하라. 겸손하라. 버리라. 누리라. 기다리라. 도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축복이, 이 그릇이 여러분을 통해서 성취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